이십일 폐회식을 끝으로 이천이십이 베이징 겨울올림픽이 막을 내렸지만 중국에서 한국 선수들에 대한 근거 없는 비난은 사라지지 않고 있다. 중국의 일부 인터넷 매체들은 누리꾼들이 만들어 소셜미디어에 퍼뜨린 소문을 확인 없이 사실처럼 보도하기도 했다. 이십일일 중국 인터넷 매체 왕이 망역은 한국 선수의 행동이 중국 누리꾼들의 임계점을 넘었고 국제빙상연맹 아이에스유도 참을 수 없게 됐다는 기사에서 베이징 올림픽에 참가한 한 한국 선수가 일에서 삼 위 입상자에게 주는 올림픽 마스코트 빙둔둔을 쓰레기통에 버렸다면서 아이에스유도 공식적으로 이 선수에게 올림픽을 존중하지 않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경고했고 중징계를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다른 군소 인터넷 매체들도 이 보도를 인용 보도했다. 일부에서는 은메달 취소도 가능하다는 주장도 나왔다. 중국 매체들은 이 한국 선수의 실명을 밝히지 않았지만 은메달을 따고 시상대에 오르기 전 손으로 시상대를 쓸어내리는 행동으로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던 인물이라고 덧붙였다. 해당 선수는 스피드스케이팅 남자 오백 미터에서 은메달을 딴 차민규다. 중국 웨이보 등에는 차민규가 빙둔둔을 쓰레기통에 버렸다는 가짜 뉴스다.